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스코틀랜드 스코티시프리미어십 셀틱과 로스 카운티의 리그 개막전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지난 5일 셀틱은 스코틀랜드 글래스고 셀틱파크에서 열린 리그 개막전에서 로스 카운티의 4대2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대한민국 3인방은 벤치 명단으로 이름을 올렸으나 양현준만 후반 34분 교체 투입되었고 권혁규와 오현규는 경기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전반 15분 셀틱이 페널티킥을 얻어내 골로 연결시키며 쉽게 경기를 풀어나갔고 이어진 전반 26분 셀틱 주포 후라시가 추가골을 기록하였으며 전반 41분 셀틱의 턴불이 골을 넣으며 3대0으로 전반을 끝냈습니다. 이어진 후반 14분 로스 카운티가 만회골을 뽑으며 추격의 고삐를 당겼지만 후반 28분 셀틱의 추가골이 터지며 경기는 4대1이 되었습니다. 후반 34분 후르아시와 교체 투입된 양현준은 활발한 움직임으로 주목받았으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한편 후반 추가 시간에 로스 카운티의 추가골이 터지며 이날 경기 4대2로 셀틱이 완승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셀틱의 개막전 승리 소식과 양현준의 교체 투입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